난방비가 치솟고 있는 지금 다시 지자체들의 지원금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자체 재난지원금이나 지원금, 난방비 지원금 주는 곳 전국 시도군을 모두 모아봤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파주시는 전 가구에 에너지 지원금 20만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에너지 생활 안정지원금이라고 하고요. 2월 9일 예산안이 통과가 되면 이후 지급 시기 등이 결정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전 시민 모든 가구에 에너지 지원금을 주는 것을 두고 포퓰리즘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해당 정책은 과연 포퓰리즘일까요? 아닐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의견 남겨보시고요. 인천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가구당 10만원을 2월 중 지급합니다. 횡성군은 모든 군민에게 1인당 20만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 중인데요. 1월 16일부터 2월 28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사용기한은 6월 30일까지고요. 보성군은 전 국민에게 도서구입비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도서 구입을 하면 50%의 비용을 지원하는 건데요. 1인당 5만원 한도로 지원합니다. 만 13세 이상 보성군민이면 신청 가능하고요. 보성금 대교서점, 벌교읍 동아서림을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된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 달에 40시간 이상 아이를 돌봐주면 아이 한 명당 돌봄비로 월 30만원을 지원하는데요. 신청은 만 2세 이하 자녀 및 양육 공백이 생기는 가정 중 중위소득 150% 이하가 대상이고요. 시행은 8월부터 시행이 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함평군은 모든 국민에게 1인당 10만원 함평 국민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 3월 10일까지 신청하시면 되고요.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를 방문하면 수령할 수 있습니다. 세대주가 세대원을 대표하여 일괄 수령하는 게 원칙입니다. 부산 기장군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1인당 30만원씩 3차 기장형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신청은 2월 중 기장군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하시거나 주소지 관할 읍면동 현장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현장 신청의 경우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요일별 오부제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계룡시는 전 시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 가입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계룡시 주민이면 자전거 사망과 후유장애 시 최대 500만원, 자전거 상해 입원 비용 20만원 등 자전거 사고 시 보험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천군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600가구에 10만원씩 지급합니다. 3월 중 지급하고요. 서울 노원구는 난방비 지원을 하는데요. 연매출 2억 원 미만 소상공인에 10만원씩, 어린이집 규모에 따라 22만 5천원에서 30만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시 난방비 지원에서 제외된 서울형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가족에게는 가구당 10만원씩 현금으로 2월 17일부터 지급된다고 합니다. 대전 유성구는 음식점과 목욕장 등 위생업소의 난방비 20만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서울 관악구도 지역 내 기초생활수급자 1만 8천 가구를 대상으로 각 10만원씩 지급한다고 하고요. 공주시는 관내 중고등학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1인당 10만원 체육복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정읍시는 0에서 59개월 아동을 키우는 부모에게 매월 10만원씩 육아수당을 지급합니다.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사무소에서 하시면 되고요. 무안군은 모든 국민에게 재난지원금 1인당 10만원씩 지급하는데요. 2월 24일까지 신청하시면 되고요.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임실군은 전 국민에게 1인당 10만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2월 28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세대주가 일괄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경북 영천시는 중고등학교 신입생과 1학년 전입생의 교복구입비 1인당 30만원을 지원합니다. 2월 6일부터 11월 30일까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완주군은 모든 국민에게 1인당 30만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3월 31일까지 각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시면 되고 6월 30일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충주시는 저녹스 보일러 교체 비용을 가구당 10만원을 지원하고요. 저소득층은 60만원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충주시 기후에너지과에 하시면 됩니다. 나주시는 초등학교, 중학교 입학생에게 10만원을 지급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광양시는 청년 도서 구입비를 1인당 10만원 이내로 지원합니다. 만 18세에서 39세가 대상이며 광양시 시립도서관에 정회원으로 등록된 분들이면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구리시는 현역병이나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영하는 청년에게 지원금 20만원을 지급합니다. 입영통지서 수령 후 입영 전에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전남은 19세 이상 28세 이하 청년에게 1인당 연 20만원의 문화복지비를 지급합니다. 신청은 2월 1일부터 29일까지 신청하시면 되고요. 시지역 거주자는 광주은행 누리집, 군지역 거주자는 농협카드 누리집에서 신청하시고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 인천은 학생들 지원금이 많은데요. 초등학교 입학생에겐 1인당 20만원 현금 입금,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생에게는 체육복 지급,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의 경우 수능 원서비나 자격증 시험비 최대 47,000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만 0세에서 5세 영유아 가정에 20만원씩 지급하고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차상위 계층에도 20만원씩 지원합니다. 전북은 올해부터 모든 초등학생 신입생을 대상으로 1인당 30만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다만 올해 신설되는 정책이라 예산 편성이 되지 않아 5월 이후 계좌 입금 될 듯 합니다. 영천시는 기초수급 가구를 포함한 취약계층 8,000가구에 가구별 20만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2월 중 입금될 예정이고요. 수원시는 에너지 바우처를 받지 못하는 기초생활수급 8,000가구에 2월 초 난방비 20만원, 차상위 계층은 중복자격 계좌 검증을 거쳐 2월 말에 20만원을 준다고 합니다. 서울 광진구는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인 분들에게 어학 자격증 시험 응시료를 1인당 최대 10만원을 지원합니다. 신청 기간은 매월 1일에서 20일이고요. 신청은 광진구청 일자리 청년과로 우편 또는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북 예천군은 초등학생 입학준비금을 1인당 10만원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 이천시는 현역병이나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영하는 시민에게 입영지원금 10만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신청은 입영 전날까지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분증과 입영통지서를 가지고 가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충청남도는 난임부부 한방치료 지원 사업을 지원하는데요. 여성에게 150만원, 남성에게 100만원의 한방치료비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신청서와 개인정보 동의서, 난임 진단서, 사전검사 결과지를 준비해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정읍시는 대학 신입생에게는 장학금 100만원, 대학에 진학하지 않은 사회초년생에게는 구직지원금 100만원씩 지원하는데요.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분들이 신청 가능하고요. 대학 신입생은 1월 6일부터 주민센터 신청, 구직지원금 신청자는 2월 6일부터 연말까지 주민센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남시는 만 19세 이상 34세 이하의 미취업 청년에 1회 100만원 이내 자격증 비용을 지원을 합니다. 토익, 토플 등 11가지 어학 관련 자격증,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국가공인 자격증 880종의 응시료와 수강료를 지원합니다. 시행 시기의 경우 성남시청에 알아본 결과 3월 공고 후 6월쯤 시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남양주시는 출산 산모 1인당 50만원의 산후조리비를 지원하고요. 출산 장려금도 100만원을 지급하는데요. 출생신고할 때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로 방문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울산시 또한 출산 가정에 1인당 50만원씩 산후조리비를 지원합니다. 출생 등록 시 거주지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하시거나 정부이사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충북 옥천군은 올해부터 고3 학생 모두에게 운전면허 취득 비용을 지원합니다. 1인당 50만원 지원이 되고요. 2023년도 졸업생도 지원하지만 2월까지 운전면허 취득을 하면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운전면허 취득 후 수강증 등을 첨부해서 학교 또는 옥천군 행복교육과에 내면 됩니다. 오늘은 2월에서 3월 난방비 재난지원금, 지자체 재난지원금 및 지원금을 주는 곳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주변 지인분들에게 내용 공유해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이상 트렌드 라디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